현재 전기안전관리자로 재직 중입니다. 4월 24일에 일하던 중에 다쳐서 오늘 산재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대표이사님이 임시계약직을 써서 저를 휴직 처리하신다고 하는데 저는 치료하고 나서 다시 재직이 가능한가요? 하셨는데요. 일단은 요양기간, 요양 중에는 해고 처리를 못해요. 그래서 일단은 휴직 중이신 거고, 요양 종결된 이후에도 한 달까지는 해고를 못합니다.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해고 사유가 없는 한. 그래서 이제 나중에 요양 종결되면은 다시 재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불이익 처분을 하게 되면은 그거 자체로 근로기준법 위반이 돼요. 근데 뭐예요? 계약직 근로자시다. 근데 계약직으로 근로자신데 그 요양기간 동안에 계약기간이 종결됐다. 그러면은 이제 새로 그 근로계약을 체결하지 않는 이상 그대로 끝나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조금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야. 4월 24일 날 다치셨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오늘 뭐 산재 신청을 하시면은 그 요양 기간이 나올 거예요. 요양 기간이 언제까지 치료 기간이라 그래갖고, 그래서 만약에 뭐 한 3개월 정도 나왔다. 그러면은 뭐 3, 4, 5, 6, 7월 24일까지가 요양기간으로 승인이 됐다. 그러면 이 요양기간 동안에는 휴업기간이 되는 거예요. 휴업기간이 되고, 휴업기간이 되면은 이제 요 기간 동안에 이제 휴업급여를 받으시면 돼요. 그 사업주는 이제 따로 급여, 사업주로부터 급여를 안 받아도 휴업급여 받으시면 되는데, 요 7월 24일이 지났다. 지나고 난 이후에는 다시 이제 이때부터 7월 25일부터 다시 출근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출근 못하게 하고 해고, 만약에라도 해고를 하거나 그러면 그거 자체로 근로기준법 위반이에요. 그래서 산업재해를 이유로 해서 해고를 하거나, 예, 하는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위반이니까요. 예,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가 1년 계약직이다. 1년 계약직인데, 예, 1년 계약직인데 내가 뭐 작년, 이게 올해 2025년이니까 2024년 뭐 6월 24일부터 그 2025년 6월 24일까지 일하기로 1년 계약을 했다. 그런데 1년 계약을 했다 그러면은 25년 6월 24일 날 끝나잖아요. 그러면 2025년 6월 24일 날 근로계약이 끝나면은 그대로 끝나버려요. 그래서 그 이후에도 휴업기간은 계속돼서 휴업급여는 계속 받겠지만은 근로계약은 6월 20일로 종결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휴업기간 종결되고 7월 25일 날 다시 뭐 근로계약을 새롭게 체결하지 않는 한, 근로계약을 이제 새로운 근로계약을 체결하지 않는 한 더 뭐 출근을 못하죠. 왜냐면 근로계약을 맺지 못했으니까. 근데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요양 종결되고 요양기간 종결되고 다시 출근하시면 됩니다.